문제 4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시컨트 4제곱, 제곱으로 두 개로 나눠보면은 시컨트 제곱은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또 제곱은 뒤에 이렇게 남겨둡니다. 그 이유는 이제 탄젠트를 치환을 하겠다라는 계획인 거죠. 자, 그래서 탄젠트를 이렇게 치환을 하면은 우리가 치환적분을 할 때 이렇게 치환하는 것의 미분이 있으면 치환적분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는 그런 형태다. 자, 그러면은 치환이 아주 성공적으로 되면서 다음과 같이 아주 간단한 모습으로 치환이 됩니다. 적분 구간만 확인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세타가 0일 때, 세타가 0이면은 탄젠트 0은 0. 그 다음에 세타가 3분의 파이일 때, 세타가 3분의 파이일 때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. 자, 그러면은 이제 적분을 해주고 루트 3과 0을 대입해서 값을 얻어주면은 우리가 구하는 답은 2루트 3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